<laughs> 여러분, 저 어저께 스카이에듀에서 프리 패스 사고 싶다 했잖아요. 샀어요. 샀고 수국계도 시켰고 책도 시켰고 일일매랑 <laughs> 은정쌤 구구단도 시켰어요. <laughs> 느낌 있죠? 저 이번에 수능 볼 거예요. 뻥이에요. 안 볼 거예요. 그냥 인강만 들을 거예요. 반수하시려고요? 아니요. 그냥 여러분이랑 취미로 일일매랑. 진영쌤께서 말씀하셨죠. 수능 끝나고 해설 강의 보는 애가 어딨어. 무슨 취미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 바로 나야 나야 나, 바로 나야 나야 나. 제가 그 TCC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무슨 취미로 듣는 것도 아니고. 자, 이제 여러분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바로 지금 켰거든요. 곧 있으면 나와요. 대학생이 수능 공부라니. 선생님들이 워낙 좋으시니까 너무 듣고 싶은 거지. 그죠? 제가 인증샷 나중에 찍어 올릴 거예요. 자, 이제 곧 있으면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곧 나와요?
수학교육의 프로 퀸 양지연 선생입니다. 자, 이번 9월 모평 전체적으로 총평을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이 공지사항에도 띄워드렸습니다만 6월 평가원 시험보다는 어려우셨을 겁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네.
선생님 저는 괜찮던데요?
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뒷단원 영역에 대한 준비가 좀 잘 되어 있던 학생들은 아마 점수 변동사항이 별로 없으실 거고요.
아하.
또 뭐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또 점수가 떨어진 학생들도 계실 거예요.
당연하죠. 물론 그렇죠.
또 이렇게 또 쉽게 나오다 보면 이제 실수하는 학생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에? 아, 그러게 마련이죠.
에?
에.
근데 이제 실수라는 말을 하는 것은 이번이 마지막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럼요.
해설 강의로 만나 뵙는 건 이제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나옵니다.
여러분하고 나하고.
나옵니다, 이제.
그쵸? 수능 끝나고 해설 강의 보는 애가 어딨어요? 취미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 사람 바로 나야 나야 나.
네.
자, 한 번 더 듣고 오실게요.
실수라는 말을 하는 것은 이번이 마지막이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이어야 되겠습니다.
해설 강의로 만나 뵙는 건 이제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여러분하고 나하고.
그쵸?
그쵸? 네. 수능 끝나고 해설 강의 보는 애가 어딨어요? 취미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 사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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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다름 아닌 나야 나야. 그 사람 그만 바로 나야 나야 나야. 다름 아닌 나야 나야.